에, 그 핵심적으로 어, 일단 해독해야 된다고 봐요. 어, 약물, 모든, 대체 모든 약물들이 전부 화학 물질을 내포하고 있고, 그런 것들이 치료도 되지만은 어, 상당 부분 많이 그 몸에 이렇게 피해를 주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 해독으로 좀 해, 해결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되겠다. 그것이 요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이제 우리가 이 피부에 이렇게 뭐가 흙이 묻었다든지 더러운 것이 이렇게 묻었을 때 우리가 바로 이렇게 샤워를 한다든지 씻어내잖아요. 비누를 가지고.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이 속 내부를 청소해 본 적은 없습니다. 그러면 왜 내부를 청소하냐? 첫 번째, 내부에 독성 물질이 많이 쌓이는데 인체 내에서 만들어내는 소위 그, 어, 대사물질들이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환경 물질들, 환경 오염 물질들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, 우리 몸에서는 그것들 이 해독을 하는 기관들이 있고 또 해독을 해줍니다. 그러나 첫 번째, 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우리 몸의 해독 기관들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평소와는 똑같은 양의 예, 오염물질이 들어오거나 또 대사물질들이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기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다 못 배출시킨다 이거죠. 그럼 나머지는 몸에 축적이 돼야 돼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몸의 기능은 아주 활발하고 튼튼한데 너무 많은 환경물질이 들어온다. 그렇죠? 그래서 어, 열 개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해독 기관이 열다섯 개의 오염물질이 들어와 버리면 열 가지는 하지만은 오의 부분은 못하기 때문에 그게 축적이 될 수 있다. 네, 그래서 치료를 해야 되고, 그렇게 했을 때 이게 환자들이 벌써 해독만 해도, 해독만 해도 몸이 가벼워진다든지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에너지가 개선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죠. 특별히 통증 같은 것도 기생충 때문에 생기는 통증 또는 어떤 그 기혈, 혈행의 막힘으로 해서 생기는 것들도 어, 해독을 해줌으로써 많은 부분 개선이 되고 자연히 몸의 면역성이 올라가게 되고, 그 후에 이 차적으로 이제 다른 치료를 하게 됐을 때 효과는 많이 차이가 나죠. 에, 결국은 이 자연의학의 인구수, 터를 넓혀간다고 봐요. 어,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음, 이천칠 년 그, 그 통계에 의하면은 그때 이미 열 명 중에 네 명이, 네 명의 환자들, 열 명의 환자 중에 네 명의 환자가 대체의학으로 치료를 합니다.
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은 열 명 중에 두 명. 그러니까 이 대체의학은 대단히 지금 광범위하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, 요 근래 통계는 제가 못 봤습니다만은 그 이후로부터 계속 증가 추세고, 벌써 이천십 년대에 양의학에다가 쓰는 돈보다도 대체의학에다가 지불하는 돈이 더 많아졌어요. 물론 그것은 이 그 보험과도 관련이 있습니다. 양의학은 전부 보험 커버가 되기 때문에 가능했지만, 이 자연의학 쪽은 또는 대체의학 쪽은 이 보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 현금을 내야 되거든요. 자기 주머니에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숫자적으로 많아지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는데, 어찌됐건 대체의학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, 또 대체의학 쪽에다가 이, 이 돈을 지불하는 사람의 수가, 그 액수가 더 커졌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그렇게 인구를 불려나가다 보면 상당히 이, 이 서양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을 거다. 그날이 올 거다. 이런 희망을 가지고 하는 거죠. 어, 제가 구십칠 년도, 육 년도 이 당시에 강의할 때는 대체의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신문에 잘 나오지 않았던 시절입니다. 근데 벌써 세월이 이렇게 흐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해독에 대해서 알게 되고, 또 자연치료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되고, 이렇게 하면서 인구들이 모여서 심포지움까지 열게 됐다. 제가 그래서 이번에 예, 사실 어려웠지만은 즐겨, 즐거이 참여를 했어요. 정말 우리 이 조병식 박사님 아주 대단하시고, 또 이분들을 또 같이 도와주는 주변의 모든 그, 이, 그 소위 이렇게 대체의학 연구하는 사람들, 그 다음에 특별히 환우들, 어, 그런 걸 봤을 때 너무 기쁘고, 어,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 또 이 조병식 박사님의 뒤를 이어서 또 후학들이 나와서 이렇게 계속 이런 것들이 이끌어 나갔으면 너무 좋겠다. 나도 이번에 좀 자극을 또 받고 다시 돌아가서 좀 더 다른 생각을 가지고 또 이거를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, 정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